언제나 지금 천상천하 그것밖에 없습니다. 독존이죠.
네, 그거밖에 없습니다. 네,
맞, 그렇습니까?
네,
내 외에 없잖아요. 내 이거.
네, 네, 없습니다.
이것이 나이고 이것이 세상이고. 네.
스님, 오늘 법문 중에 습 말씀하셔가지고, 네, 그러니까 어제 새벽에 스님하고 통화하고 나서 되게, 음, 그, 그거를 이제 되게 많이 편안해지고 좋아졌었는데, 오늘 하루 종일 일을 하면서 이 몸에서는 기억을 자꾸 끄집어내려고 하는 습, 습을 계속 올라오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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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그러고 있는데 스님께서 오늘 밴드에 법문을 올리셔가지고 계속 그거를 들으면서 일을 했었거든요.
음. 네.
그, 그걸 들으면서 일하면서 계속, 그러니까 이게 의도적, 의, 약간의 의도는 들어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한, 그냥 지금에, 항상 지금에 있으려고 하는, 음, 그, 뭔가 그, 어, 몸에서 기억이 올라와가지고 괴롭히고 우울하려고 하는 그거를 올라오는 순간 그냥 지금, 지금 머무르려고 하는 그, 그런 시간을 오늘 보냈거든요.
음. 음. 네.
네. 그래서, 음, 이 기억은, 아니, 이 몸의 습은 끊임없이 그렇게 올라오고, 나를 괴롭히고, 두렵게 만들고, 어, 그거를 그때 분별하지 않으려고 그냥 약간의 의도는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지금에 머물려고 하는 지금.
의도는 있는 것 같습니다. 외에 뭐가 있습니까?
그것 말고는 없어요. 그러니까 의도가 있어도 없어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그냥 지금에 머물려고 하는 그거는 내고 있, 있, 있어요.
예, 그게 지금 분별의, 분별인 거거든요.
네.
그 이제 생각으로 또 답을 찾는단 말입니다.
음.
네. 말고 갈 곳이 있습니까? 내 말고 뭐 하나라도 있습니까? 내 이게 전체 아닙니까? 내 이것 이외에 생각과 생각 아닌 곳이 있으며 나와 나 아닌 곳이 있습니까? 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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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뿐이지 않습니까?
네. 네.
그죠? 지금 내 이것뿐이지 않습니까?
네, 지금, 네.
천상천하, 천상천하 유 내 독존 아닙니까? 내 이것밖에 없지 않습니까? <coughs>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네, 맞습니다. 지금 그것밖에 없습니다.
언제나 지금 천상천하 그것밖에 없습니다. 독존이죠.
네, 그거밖에 없습니다. 네.
맞, 그렇습니까?
네.
내 외에 없잖아요. 내 이거.
네. 네.
이것이 나이고 이것이 세상이고.
없습니다.
그렇죠?
네.
네 하면 내밖에 없고 아닌데요 하면 아닌데요 밖에 없고 모르겠는데요 하면 모르겠는데요 밖에 없죠.
네. 네. 네.
음.
네. 그 외에 떠올린다는 거는 다 분별이기 때문에 정말 스님 말씀하신 것처럼 네, 아니요. 그거 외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무 문제도 없죠. 음. 내밖에 없으니 여는, 여기는 생로병사도 없고
네.
내밖에 없으니 여, 이거는 행복도 아니고 불행도 아니고 이거는 불편함도 아니고 편안함도 아니고 그냥 내 뿐이지 않습니까?
네.
온전히 내밖에 없지 않습니까?
네.
네. 찰나의 내 나툼 뿐입니다.